들을 고문한 영상을 공개하자 테러의 배후를 자처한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세력 이슬람 국가가 반발하며 보복을 예고했습니다. 25일 IS의 분파인 이슬람 국가 호라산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러시아인을 향해 공개한 포스터를 통해 무슬림 수감자들에 대한 고문을 중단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이러한 고문은 수천 명의 형제들에게 피해 욕망을 증가시킬 뿐이라며 우리가 투옥된 형제들을 위해 복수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공격은 신의 뜻에 따라 이슬람 국가의 무자헤딘이 당신들을 처벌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 것이라며 곧 신의 뜻이 있을 것이다. 여성과 어린이까지 모든 러시아인들을 학살할 것이라고 보복을 예고했습니다. 지난 22일 저녁 모스크바 크라스노고르스크의 크로커스 시티홀 공연장에 무장 괴한들이 난입해 무차별 총격을 가하고 건물에 불을 질러 130여 명이 숨졌습니다. 이후 러시아 당국은 테러 피의자 남성 4명을 검거하는 과정에서 전기고문을 하는 등 잔혹하게 응징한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테러 직후 IS는 두 번의 성명을 통해 이번 테러가 자신들의 소행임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푸틴 대통령은 이번 테러를 IS의 소행으로 인정하면서도 우크라이나가 배후라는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테러 대책회의에서는 테러범들이 우크라이나로 도피하려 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곳에서 누가 기다렸는지를 알아야 한다며 우크라이나 네오나치 정권에 의해 2014년부터 자행된 여러 시도의 하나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